넘어오는 것만 봐주세요. 사 층.
음, 넘어오는 건 안 보여.
사 층에
들어왔다. 하나,
이 층, 이 층.
오케이, 오케이.
둘,
일 층에도 있다.
셋, 넷.
씨, 오른쪽 보네.
어그로 끌었다, 일단.
호.
아, 저 씨, 진짜 핵새끼 진짜 짱나게 씨.
어, 나 붙었다.
진짜.
기절?
연료통으로 두 명 죽였어요.
아이고,
기절이네요. 살리나 봐요.
흘린다고? 안 보여.
아, 수류탄 뭐야.
나.
아,
보다 그렇지.
하나 더 있어요.
올라간다.
이 층.
밑에 이 층 내려왔어요.
음.
얘도 못 갔어. 아이씨, 또 안 보여.
잡았어.
나이스.
한 명 더 있다.
나이스.
어, 뭐야, 두 팀이네.
이 층.
아래쪽 방에 있네, 이 층.
기어 내려가는 거 뭐예요?
음. 그전에는 그 요넥스 걔잖아.
네.
나이스.
핵 잡았다.
한 명 더 있다, 이 층에. 이 층 동쪽 방에.
네, 보고 있어요.
저 핵이다, 쟤도.